말씀 볼까요? 네. 얼마나 길게 하려고 저렇게 뜸을 들이나 하신데 짧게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가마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서 숨겨졌으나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손이 장정이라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이 자리 채워주신 우리 선배님 여러분, 집사님, 권사님, 또 장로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함께 예배하는 청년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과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이성은 안 되고 동성이면 손도 잡아주시고, 네, 안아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어, 칠월 이제 제가 말씀을 전하는 건 둘째 주부터인데 칠월 한 달은 창조와 질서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창조의 섭리속에서 라는 제목인데요. 사실 제목을 정하고 혼자서 끙끙 앓았어요. 괜히 정했다. <laughs> 왜냐면 본문하고 본문을 정해놓고 제목을 정했는데 아이고 이런 선배 초청 잔치 제목이 창조의 섭리속에서네요. 그래서 창조의 섭리 속에서로 말씀의 모든 방향을 다 바꿨어요. 열심히 바꿨습니다. 짧게. 그래서 여러분들 짧은 말씀 속에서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힘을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창조의 섭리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깨닫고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는 한 달, 그리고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은혜 깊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면요, 반사적으로 아멘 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네.
어, 너무 이렇게 마음이 기뻐요. 우리 강찬 전도사님이 굉장히 저보다 훨씬 어려 보이시죠? 근데 생각, 생각보다 나이가 많으세요. 진 것 같네요. 네, 자, 우리 강찬 전도사님 너무나 멋진 찬양과 또 은혜 가득한 찬양으로 마음의 열기를 부어주셔서 제가 성교, 성, 설교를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살짝 흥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중보하시면서 말씀 들어주십시오. 너무 흥분해서 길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한번 질문 던져볼게요. 성경이란 무슨 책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되게 간단하죠? 간단한 우리는 정의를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에게 향하신 구속사의 은혜를 담은 책이 성경입니다. 그렇죠? 믿으십니까? 우리는 무엇을 통해 구원받았죠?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그 모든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 성경은 우리에게 세밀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그리스도의 장중 안에 거하도록 인도하시는 책이 성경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성도가 살아가는 방식을 담고 계세요. 그런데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성도의 어려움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시작. 우리가 현실 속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겪을 때 아, 하나님 어디 계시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라고 질문을 던져요. 오늘 본문을 좀 쉽게 이야기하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말하지 말라. 내가 사는 형편과 내 억울한 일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아시고 은혜를 주시어 풀어주실 줄을 믿었는데 그게 아니니 어찌 되었느냐 라고. 누구에게나 어려움은 와요. 힘들어요. 괴롭죠. 아무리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도 그 성공의 과정을, 그 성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청년들은 다 알죠? 제가 success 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 되라고 맨날 얘기해요. 하이? 진짜 몰라? High effective 한 사람 되라 그러죠? 네. 기억 안 나도 좋아요. 계속 얘기할 거니까. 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성공 말고 high effective한 세상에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믿으십니까? 그런데 그 과정을, 그런 사람이 되, 되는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듯이 도대체 하나님 어디 있지? 라는 질문을 던질 때가 있지요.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 받은 줄 믿습니까? 그래요. 우리가 그 구원받을 줄 믿음에도 불구하고 가끔 그런 질문을 던지잖아요. 왜 하나님 날 안 도와주시냐고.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을까요? 군사로 부르셨고, 또 친구라 부르셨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셨기에 우리는 뭐죠? 하나님의 자녀이죠. 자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을 인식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재밌는 거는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걸 인식한다면 그 인식한다면 그 모든 인식과 삶의 역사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 힘들고 어려워도 성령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어, 누군가 그럴 수 있죠. 아, 나는 부족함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어? 정말 아, 지금 너무 행복해 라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장담컨대 그런 분이 있을지라도 언젠가는 오늘 시편 기자의 아니 죄송합니다. 이사야의 고백처럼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질문과 모든 삶 속에서 성령께서는 역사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믿고 살아야 돼요. 오늘 저, 제목이 창조의 섭리 속에서죠. 창조의 섭리란 바로 이겁니다. 성령의 역사를 믿는 것. 아무리 내가 여호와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를 왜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할지라도 그 안에서 그 밑바탕에 성령께서 나를 위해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믿으며 사는 것이 창조의 섭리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어서 십팔 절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정신과 풍조 곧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판을 치는 세상 정신과 풍조에 동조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참된, 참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요, 세상 것을 그대로 우리가 답습하고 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세상하고는 다른 존재예요. 세상의 악한 것들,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기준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사탄은 우리를 계속 공격합니다. 야, 뭘 그렇게 어렵게 살아? 그냥 세상 기준에서 성공한 사람, 세상 기준에서 잘 사는 사람 되면 되지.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사람, 삶입니다. 절대 세상하고 같지 않아요. 여러분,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세상과는 다른 삶. 그래서 세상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는 이거를 입으라고 그러죠. 에베소서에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그래요? 육 장 십 절에 뭐를 취하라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이십팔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너는 알지 못하느냐? 기억하라는 거예요. 뭐를? 우리에게 이미 전신갑주를 주셨어요. 뭐라고 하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전신갑주를 입은 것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알지 못하느냐? 알고 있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어떻게 살아야 되죠? 이 사실을 상기하며 기억하며 되새기며 살아야 합니다. 이사야가 도전해요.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고 명철이 아니 없으시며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 곧 창조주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전지전능하심 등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에 대해 들은 것을 계속해서 상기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잊지 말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창조의 섭리속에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그러시죠? 여러분 다 아십니다. 성경 중에 가장 많이 읽히는 일 장 일 절, 여러분 한 목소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 여러분 하나님 떠나 살지 않습니다. 이것을 믿으시면 하나님 떠나 살지 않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섭리 속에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좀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현실에 무너지기 쉬운 세상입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죠? 이제 우리 강찬 전도사님이 조금 있다가 또 찬양을 함께 들려주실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양 중 하나가 섬김이라는 찬양인데 그 찬양 가사 중에 이 부분에서 확 한번 무너졌어요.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나... 아, 제가 부르면 안 되죠? 우리가 낮아지면 그가 높이시리. 우리가 높아졌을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감히 인간인 우리가 높아져서 하나님께 대들 때 하나님은 아야, 진정해라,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라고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는 어떻게 살지 모르겠어요, 정말 삶이 지옥과 같고 너무나 어려울 때, 너무나 낮아졌을 때 하나님께서 얘야, 내가 너와 함께 하잖니, 창조주 하나님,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잖니 라고 하시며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피곤한 자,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여러분 곤비치 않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강찬 전도사님 다시 나오셔서 찬양으로 여러분과 은혜 나눌 텐데요. 여러분 이 찬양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아픔, 모든 고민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